내 전재산 500냥을 걸겠소. 이 사람을 제가 사겠어요. 기생 월선은 저자거리에서 모두가 외면하는 백정에게 이 말을 던졌습니다. 18해 전 한강. 16살 소녀 월선은 물에 빠져 죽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때 남루한 옷차림의 소년이 뛰어들어 그녀를 구했죠. 그는 단지 고개만 끄덕이더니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 월선이 눈을 떴을 때 자신을 감싸고 있던 건 피 묻은 헌 베옷이었습니다. 백정. 천민 중에서도 가장 천한 신분. 월선은 그 옷을 안고 맹세했습니다. 언젠가 반드시 찾아서 이 은혜를 천배로 갚으리라. 세월이 흘러 월선은 34살 기방에서 버려졌습니다. 그녀가 가진 것이라곤 8년간 모은 은자 500냥이 전부였죠. 이 돈이면 작은 장사를 하며 편히 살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월선은 이 돈을 구원의 여정에 쓰기로 결심합니다. 이틀 후 저자거리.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. 한 남자가 잔혹하게 매를 맞고 있었죠. 백정. 월선은 외면하려 했습니다. 하지만 그 남자가 고개를 들었을 때 월선의 발이 멈췄습니다. 18해 전 자신을 구했던 그 따뜻한 눈빛. 월선은 전 재산이 든 주머니를 무릎에 놓고 밤새 고민했습니다. 이 돈을 걸면 나도 가난해진다. 하지만 헌 옷을 덮어주던 그 손, 아무 데가 없이 사라져가던 그 뒷모습이 떠올랐죠. 월선의 결심이 섰습니다. 18년 만에 만난 은인에게 전재산 500냥을 건 월선. 과연 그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500냥 충격적인 거래 지금 시작합니다. 그 모든 이야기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 이야기를 계속 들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아래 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